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이번에도 왔습니다. 토템 상자가. 이번 토템 상자가 5회차죠. 어쨌든 한 번 이상 볼거리를 제공해드리는 토템 상자입니다. 이번에도 제발 여러분들이 시로코픽과 신화를 드시길 바라는 마음에 지금부터 토템 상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캐릭 워로드 출발합니다. 1, 4픽 중에 누가 더 많이 에픽을 먹을지 먼저 선택해주세요. 미션을 내주시는 분이니까 3픽이요. <laughs> 그 선택한 사람이 가장 많이 먹었을 경우 먹은 수만큼 5,000원이요? 잘 선택한 일이겠지? <laughs> 많이 많이 드세요. 미션 내주셨으니까 그에 상응하는 보상을 제가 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떴습니다. 떴어요. 프리온이 첫 번째 픽은 누굴까? 축하드립니다. 2픽님. 괜찮아요. 많이 먹는 사람이 3픽님이라고 했지. 많이들 드셔주세요. 딱 한 개만 더 드셔도 되니까. <laughs> 선택한 사람이 신화 뜨면 묻지마 10만원. 원래 3픽짜리가 에픽과 신화를 좀 잘 주더라고요. 걔를 떴어요, 떴어요, 또 떴어요. 역시 4명이서 가니까 잘 뜨는군요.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자, 그럼 2, 3, 4, 1 이렇게 하나씩은 다 먹읍시다. 오, 또 떴어, 또 떴어. 프리온이 연속으로 세 번째는 4픽님 건가? 축하드립니다. 동시에 떴군요. 어쨌든 4픽님도 드셨으니 이젠 제 건가요? 한 4개 드셔가지고 딱 2만원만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 또 떴어. 4연속으로 에픽이. 프리온이 이번엔 내 건가요? 축하드립니다. 나도 하나는 줘야지 프리온아. 으이? 아, 떴어요, 떴어요. 프리온이 떴어요. 스펀저는 안 뜨니? 축하드립니다. 뭐지? 용호상박이다. <laughs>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 빔을 보고 많이 많이 따라 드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일단 나도 줘야 되지 않겠니? 하나는 먹어야 되잖아. 으이? 그렇지. 이렇게 프리온 잘 떠주고 네 사촌인 형제인가? 스펀저는 없니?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2픽님 축하드리고 3픽님 하나 더 드셔야 되네요. 아, 이러면 곤란한데. 안돼! 랜덤 상자 돈미새가 되지 말고 일단 본분을 잊지마. 여러분, 시로코픽과 스펀저 신화 드세요. 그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미션은 저한테 중요하지만 이 영상의 기운을 담으려면 신화와 시로코가 떠야 된단 말이죠. 이렇게 말입니다. 쪼로록! 오케이, 일단 프리온. 프리온아 이리온 축하드립니다. 진짜 세계 최강자들의 대결이네. <laughs> 오케이, 또 떴어요, 또 떴어요. 이렇게 프리온이 프리온 축하드립니다. 3픽님이 벌써 5개째. 소름 돋네 진짜. 오케이, 또 프리온이 떴어요. 이번 파티 뭐지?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죠? 쇼로록 축하드립니다. 이제 진짜로 3픽님이 더 많이 드시네요. 좋습니다. 고마워요. <laughs> 오, 이번에도 떴어요. 저는 소울이 떴네요. 갈려서 안 나와도 되는데 빔을 보여줘 제발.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4픽님 저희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laughs> 이렇게 프리온이 더 떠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좋지 좋지. 감사합니다. 뭐야? <laughs> 4픽님 뭡니까? 다음에 혼자 드세요. <laughs> 7개나 드셨어요? 설마 에픽으로 10만원 채우는 거 아니죠? <laughs> 오케이, 프리오나 저리가. 3픽님에게 더가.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방가르드는 블레이드를 육성해서 그런지 익숙한 이름이네요. 그죠? 종말의 인도는 솔직히 카운트 안 해도 되죠. 종말의 인도도 에픽입니다. <laughs> 종말의 인도에서 뜨는 에픽은 뭐 블레이드 에픽입니까? 아니죠. 해체하면 소울이 나오는 똑같은 에픽이죠. <laughs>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잠깐만, 이픽님이 또 추월하면 안 되는데. 오케이, 프리온이 또 떴어요. 이번에 에픽의 주인은 뉴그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제 떴는데 안 좋아해. <laughs> 에픽이 떴는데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 4682. 와, 이게 토템 상자 하면서도 이렇게 많이 뜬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요? 소름 돋네. 아무리 미션이 걸렸다지만 또 떴어. 뭐야, 이번 누구 거야? 다 같이 먹읍시다. 에라이 모르겠다. 진짜 먹었어. <laughs> 소름. <laughs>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한 판은 종말의 인도라서 무조건 하나 드시기 때문에 시케님은 총 에픽이 10개. 게다가 여기에서도 시로코나 신화가 뜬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뭐가 떴나? 없어지나? 없다. <laughs>
와, 이건 진짜 윤명진의 장난이다.
아이고, 이렇게 시케님 상자 5개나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미션 걸었는데 본인이 정말 잘 먹을 줄 몰랐겠죠? 이게 바로 토템 상자 저의 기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많이 많이 드시길 바래요. 자, 그럼 두 번째 캐릭 인첸트리스 출발합니다. 오케이, 또 떴어요. 오늘따라 프리온이 자주 보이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려요. 요번 파티도 2, 3, 4픽 이렇게 가나요? 그러면 이번에도 3픽님이 좀 잘 드시려나? 일단은 프리온은 엄청 자주 떠서 너무나 좋고 축하드립니다. 뭐야? 2, 3, 4, 그 다음 1 이렇게 오는 건가? 아무것도 못 먹는 사람이 종말의 인도전에 나오면 안됩니다. 오케이, 떴어 떴어. 이번에 프리온은 누구한테 줄 것인가? 축하드립니다. 쌍빔이 되게 잘 뜨네요. 근데 나 빼고 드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나도 하나는 줘야지. 으이? 종말의 인도에서 하나 먹고 끝? 그래, 차라리 그렇게 될 운명이 있다면 그게 제가 됐으면 좋겠군요. 여러분들 많이 드세요. 진심입니다. 피로도를 거의 절반 가까이 쓰고 있는데 이 정도밖에 안 뜨는 게 원래는 파티 사냥에서도 살짝 일반적이랄까? 아까 파티가 너무 잘 뜬 거죠. 한 사람이 10개 하나 먹는 적은 처음입니다. 20판을 가는데 10개면 두 판당 하나가 떴다는 소리잖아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laughs> 와우. 오케이, 떴어요 떴어요. 프리오나 이번에 누구한테 이리온? 축하드립니다. 이거 느낌이 심상치 않은데. 오케이, 프리오나 이번엔 이리온. 저리 가지 말고 이리온. 축하드립니다. 저한테는 절대 안 오고 진짜 3픽님이 많이 드시네요. 뭐지? 오늘은 3픽짜리가 끝까지 잘 되는 자리인가요? 오케이, 프리오나 이번엔 진짜 이리온. 그렇지. 축하드립니다. 3픽님 많이 드셨다고 이제 양쪽에서 드시는군요. 에라이, 난 모르겠다 이제. <laughs> 마지막 균열을 주시자가 이렇게 프리온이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주시긴 주시는군요. 하지만 아방가르드 이후에 태그 천재검이라니. <laughs> 왔습니다, 왔습니다. 종말의 인도가 왔습니다. 과연 균열의 수호자가 뭘 줄까요? 축하드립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자, 그럼 세 번째 캐릭 아수라 출발합니다. 게이지 던전이 요렇게 떴는데 이번에 아무 말도 안 했으니까 주지 않을까요? 뭔가를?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떴어요. 축하드립니다. 시작부터 느낌이 좋구만. 너무 안 뜨는데 절반까지도 안 뜨면은 기도를 좀 해보죠. 3파티는. 오, 떴어 떴어. 딱 정확히 필요도 절반 되는 순간 프리온이 요렇게 떴네요. 축하드립니다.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하죠. 굳이 나갈 필요는 없으니까 흐름 돌리러. 왜 이렇게 안 뜨지? 이거 안 되겠습니다. 흐름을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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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갑니다. 흐름을 이렇게 돌리면 나오더라고. 오, 떴어. 역시 흐름을 돌리는 게 정답이었다니까. 그죠? 축하드립니다. 그렇지, 이렇게 계속 가보자고. 오케이, 떴어 떴어. 역시 흐름은 돌려야 제맛이지. 축하드립니다. 2, 3, 4픽님 이렇게 올라가는군요. 이제는 난가? 오케이, 떴어요 떴어요. 둥글게 둥글게의 위력은 대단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것이 바로 지체 없는 흐름의 바람이죠. 여러분들 이 흐름 그대로 에픽 많이 드세요. 오케이, 떴어요 떴어요. 프리오나 저리가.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안 뜨는 와중에도 3픽짜리가 잘 뜨긴 하네요. 희한하네. 자, 균열해 주시자. 마지막 판 프리온의 선택은? 으따 왔습니다. 시로코픽님, 스펀저님 여기에요. 그죠? 균열의 수호자님 축하드립니다. 아, 이렇게 맵 변형은 아직도 없네요. 4파티 때 뜨려고 그러나? 자, 그럼 마지막 캐릭 검제 출발합니다. 떴어 떴어. 이렇게 프리온이 떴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만 이네요. 3픽짜리가 진짜 잘, 어? 이번에는 3픽님부터 시작이니까 뭔가 다르지 않을까요? 오케이, 떴어요. 프리오나 이리온 셔러럭 축하드립니다. 3, 4, 2, 1. 저는 나중에 먹어도 되니까. 근데 이제는 에픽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은데, 그지? 오케이 오케이. 프리오나 이렇게 줘야지. 번쩍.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떠면 또 4픽짜리가 이번에 옮겨진 건가? 오케이, 프리온이 떴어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그지 프리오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못 먹었던 저와 이픽님이 먹었군요. 이제 아무것도 못 먹은 사람은 없으니 다같이 스펀저를 말해봅시다. 떴어요 떴어요. 친구 데리고 안 오니? 프리오나? 으이? 둘이 형제지간 사촌지간이 아니라 친구 아니야? 그러면 오, 진짜 떴어. 어, 아니야? <laughs> 버스가 멈추길래 스펀저 뜨는 줄 알았는데. 에이, 설렜잖아. 아, 던파가 이걸 낚시하네. 진짜 뜨는 줄 알았죠? 제 화면 보고. 와, 진짜 나 진짜 설렜네. <laughs> 와, 이걸 이렇게 <laughs> 낚시를 한다고? 아니, 날락말락 날락말락 이러네. 곤란한데. 나와줘. 그렇지. 이번엔 떴냐? 친구 데려왔냐 프리오나? 없다. <laughs> 아니면 저 찔한 이펙트가 시로코 픽이었는데 어? 균열을 주시자네? 여기가 아니네? 이러면서 안 뜬 거일 수도 있죠. 오케이, 종말의 인도에서 시로코 픽 뜨려고 그러는 거지? 축하드립니다. 일단 그래도 에픽도 순조롭게 뜨고 있군요. 좋아요. 떴어요 떴어요. 프리온이 친구 데리고 왔어요. 으따. 그래도 뭐 안 뜨는 것보다 일단 프리온 너만이라도 뜨는 게 좋아. 프리온이 여기도 떴네요. 연속으로 계속 뜨는 건 스펀저를 위함인가? 감사합니다. 또 떴어. 뭐지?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뜨는 거지? 고맙구로. 그죠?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하나씩 뜨는 거지, 그지? 마지막 종말의 인도 갑니다. 이번에야말로 뜰 거야. 느려져라. 얍! 감사합니다. <laughs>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요번 토템 상자는 아무 일도 없었군요. 아, 거참. 그럼 정산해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캐릭 워로드 트로피카 있다 3셋 됐네요. 나락 있다 2셋. 황실 중복과 2셋이네요. 두 번째 캐릭 인첸트리스 황실 있다. 얘는 두 개밖에 못 먹었네요. 얘가 액땜을 다 했나? 세 번째 캐릭 아수라 트로피 중복. 야, 뭐야. <laughs> 흐름 없다. 어이, 곤란한데. 마지막 캐릭 검제 마법사 중복 사막 없다. 이건 바로 해체죠. 대장장이 있다 4셋 됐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토템 상자는 끝이 났는데 이번에는 느려지는 걸 보긴 봤는데 아무 일도 없었다. 희한하네. <laughs> 이 검제는 액세서리 먹는 그날까지 제발 이 액세서리 불 좀 들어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신화도 있는데 먼동 아무것도 없고 술식 하나 있고 나머지는 없는 아이러니. 나 제발 군마갈 낄 수 있게 해줘. 1년 동안 못 끼고 있다고. <laughs> 자, 그럼 그래도 이번 토템 상자에서는 첫 번째 시로코픽 2개, 두 번째도 시로코픽 2개, 세 번째는 신화, 네 번째는 시로코픽 1개, 이번에는 무수히 많은 에픽 빔들 골라 골라 이렇게 토템의 기운을 드립니다. 그럼 여섯 번째 토템 상자 때는 뭘 주려나? 그래도 이번 토템 상자는 시로코 신화가 없다니. 에라이 끝!